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들 가리키고 있는 이장우입니다. 어, 초등학교고요. 초등학생은 그야말로 날거죠, 날거. 초등학생 특히나 좀 직설적이에요. 표현이 솔직하다고 해야 되나? 아, 저는 육 학년 담임하고 있어요. 어, 거의 뭐 정글로 보면은 왕이죠, 왕. 왕, 사자. 거의 적이 없어요. 거의 초등학교에선 최고 학년이라서 어, 많이들 기피하시죠. 육 학년은 덩치도 뭐 거의 큰 애들은 저만 합니다. 저만 하고 뭐 힘도 좀 세지는데, 아마 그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보다는 그 심리 상태나 뭐 감정 상태 때문에 좀 많이 기피를 하시는 것 같아요. 뭐 다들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생활 지도입니다. 하루에, 하루에 한 제 눈으로 보는 것만 해도 한 세네 번 정도 싸우죠. 하루에 삼, 세네 번. 제 눈에 보이지 않는 은밀한 감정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까지 치면 뭐 제가 정확히 또 모르겠지만 뭐 열 건, 스무 건 정도 하루에 있다고 보시면 되죠. 어, 저 방식이요. 어른이나 아이나 뭔가 강요를 받는다는 느낌이 들면 정지해버리는 것 같아요. 뇌가 정지해버리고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겠다 라는 태도와 뭐 마음 상태를 보이죠. 제가 이름만 불러도 아이들은 솔직히 자기가 뭔 잘못한지 알아요. 야, 정승우! 이렇게 얘기하면 본인이 이제 그때부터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교무실로 따라와 라고 한다면 교무실 오는 내내 수많은 생각을 하면서 와요. 어떤 말을 할까? 어떤 핑계를 댈까? 또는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실 교무실 올 때까지 본인 반성은 끝났어요. 저랑 대화를 하지 않아도. 아이를 나쁜 아이로 만드는 게 생활 지도의 목표가 아니잖아요.
큰 목표는 얘가 스스로 반성하고 더 훌륭한 사람, 더 좀 더 발전된 모습을 가지게 하는 게 생활 지도의 목표인데, 인정이라는 것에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용기거든요. 그래서 그 마음의 용기가 굉장히 필요한데, 심지어 번지 점프를 하는 것보다 더 큰 용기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. 그 용기를 내준 거에 대해서 정말 고맙다. 그 인정을 하기 위해 냈던 용기에 찬사를 보내고 고마움을 보내고 싶어요.